이사야 오십육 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에서 오십칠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하신 그 백성을 구속하시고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시는 그 말씀이 연속적으로 들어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오십육 장은 어, 일종의 초청의 장이었던 어제 오십오 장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민 중에서 하나님의 초청을 들-, 듣고 돌아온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며 백성답게 의를 추구하며 살 것을 권면하고 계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묵상할 교훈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라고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것은 일 차적으로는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고국으로 귀환하게 될, 어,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권면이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확신하는 모든 이 세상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엄숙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그 구원받은 자로서의 합당한 반응으로 정의와 의를 행할 것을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요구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바벨론 포로 때만이 아니라 과거 애굽의 압제 아래 종노릇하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면서도 그들에게 요구하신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좋은 땅에 들이셔서 편안하고 평안한 삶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만 구원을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 구원받은 백성들이 구원에 합당한 삶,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거룩하고 의로우신 성품에 부합한 삶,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에 맞게 거룩하고 의로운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구원하신 백성들에게 율법의 말씀을 주시고 그것을 지켜 행하라, 여호와의 도를 행하라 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은 오늘날도 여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의 권면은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전에 죄의 종노릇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제는 우리 구원의 은혜의 감격을 체험하였으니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면 어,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정의와 의를 행하는 삶에서 악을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뭐 당연한 말씀이죠. 그런데 앞에 부분에 나오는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은 것이 도대체 정의와 의를 행하는 삶과 어떠한 연관이 있는가 의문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윤리적인 사회적인 요구가 아니라 종교적인 의식적인 요구가 아닌가라는 의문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사실 따져보면 이 구원받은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것에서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에 이어서 오늘 본문 오십육 장에서는 특별히 이방인들과 또 고자라고 표현되어 있죠. 예, 생식기가 상한 사람들이죠. 바로 과거의 율법에서는 하나님의 총회에 들지 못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고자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방인들도 그렇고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총회에 들지 못하는 자들로 정해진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구원의 초청을 하시면서 그들도 하나님의 총회에 들 수 있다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이런 모든 민족과 또한 고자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총회에 들지 못할 것이라 여겨지던 모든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구원의 문이 넓게 열렸다는, 즉 전 인류를 향한 구원을 보여주심과 동시에 모든 구원받는 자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곧 구원받은 자들이 힘쓸 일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부분의 이 절에서도 그랬지만은 어, 삼 절과 사 절과 육 절에도 보면은 이 고자들 또 이방인들에게도 계속해서 안식일을 지킨 자들, 여호와와 연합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그 언약을 굳게 붙잡는 자들이라 표현하는데 공통적으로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구원받은 백성다운 삶의 중심에는 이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이 중심적으로 들어있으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안식일은 그 기원을 살피면은 창조 때부터 시작이 되었고요. 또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언약을 세운 하나님의 백성이 반드시 지켜야 될 매우 중요한 표징이 무엇이냐, 그것이 안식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나타내는 대대의 영원한 표징이라. 대대의 표징, 영원한 표징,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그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표징이다.
즉 안식일이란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표징인데 마치 결혼 반지같이 또 커플링과 같이 그 상징을 나타내는 거라는 거예요. 관계를 나타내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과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난 하나님과 관계를 끊겠다. 하나님 내 하나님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주장하는 거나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특별히 이 안식일을 준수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단순히 이는 의식적으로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안식일이 왜 중요한지, 무슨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또 지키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현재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 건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오늘날 우리는 구약의 율법의 안식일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케 하셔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을 수 있게 만드신 그 부활의 날, 예수 부활의 날, 곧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안식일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통하여서 주일로 완전히 갱신이 된 것입니다. 주님이 안식, 구약의 안식일을 완성시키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주일을 지키는다는 게 우리가 구약에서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주일을 지킨다는 것은 그날 하루를 잘 지킨다는 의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침기도 마찬가지였지만 내가 누구인가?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과 연합하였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 왕이시며 주인이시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 다스림에 순종하며 사는 존재다. 이것을 나타내는 것이 안식일 곧 주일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을 잘 지키라는 것은 주일 하루만이 아니라 주일 이후에 한 주간의 매일매일의 삶에서도 내가 누구인지 내 정체성을 기억하며 그 정체성으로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요구해 주는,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백성답게 주일만이 아니라 모든 날의 일상에서 하나님과 연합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표시가 바로 주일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은 주일 하루만 지키고 끝나는 것으로 종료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예, 이것이 바로 주일을 지키는 것이고 주일을 지키라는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고 주일 하루만 예배드리고 주일 지켰다 하는 게 과연 주일을 더럽히지 않고 잘 지키는 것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자답게 매일의 삶에서 정의와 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려면 먼저 요구되는 것이 무엇이냐? 매일의 삶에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그 정체성을 되새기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다운 삶의 요구를 하시면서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어, 안식일을 지켜라. 안식일을 지키고 그 안식일 요구하는 바대로 살아야 너희가 정의와 의를 지키며 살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구원받은 백성답게 죄악을 멀리하고 정의와 의를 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또 그러한 삶을 정말로 실천할 수 있도록 참되게 안식일을 지키는 자, 안식일 곧 주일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대로 매일의 삶에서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하며 하나님과의 연합을 이루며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가 되어서 그 통치하심의 아래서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정의와 의를 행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하루만이 아니라 모든 날이 주님의 날이고 모든 날 동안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되새기면서 매일의 삶에서 주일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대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 하나님의 뜻의 통치를 받으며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함으로 우리가 매일의 삶에 정의와 의를 행하는 구원받은 자다운 삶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